오늘 날씨는 여름 안 같습니다. 굉장히 쌀쌀합니다. 이 비 내리는 김에 코로나도 좀 잠잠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미술만평 51번째 박정수입니다. 간략간략하게 미술사를 좀 짚어나가는데 학교에서 배운 것들하고 많이 다를 겁니다. 우리나라 미술사가 조형사적 미술사를 많이 가르쳤고 사회사적 미술사를 많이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사회적 이념과 조건과 자본주의와 사회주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취약한 부분이 많습니다. 오늘은요, 입체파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그래요. 입체파하고 피카소. 이렇게 생각해 보면요, 문제가 되게 심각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19에 의해 가지고 우리 시장 환경이 다 변하고 있잖아요. 미술 시장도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시대가 오는 건 분명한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이 1890년대에도 심각한 변화가 많이 일어났었죠. 마차를 타고 다니는 시절에 어느 날 갑자기 증기기관이 발명이 됩니다. 그러더니 1892년 디젤기관이 나와요. 그러다가 1893년이 되면은 포드 자동차가 대량 생산되죠. 이것만 해도 시대를 살아갔던 사람들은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렌트겐의 X광선으로 사람의 뼈까지 쳐다봐요. 그냥 휙휙 바뀌어요. 라디오가 발명되죠. 영상 카메라가 발명되죠. 활동사진이 생기죠. 1933년경에는 라이트 형제가 하늘을 날아버려요. 어느 것이 과학이고 어느 것이 종교고 어느 것이 예술이고 어느 것이 사회인지 도통 구분하기가 힘든 시기죠. 상대성 이론이라는 거 잘 모릅니다만 아인슈타인이 등장해가지고 뭐 시간과 공간과 물질과 중력 같은 걸 물리학적으로 설명을 했대요. 이쯤에서 예술은 뭘 해야 될까요? 과학이냐 예술이냐 라는 부분에 있어서 철학이냐 미학이냐 이런 관계 안에서 모든 것들이 다 바뀌어요. 바라보는 것에 의심이 되죠. 저게 있는데 그게 아니래. 바람이 부는데 그 바람은 또 그게 아니래. 사람은 있는데 뼈까지 쳐다봐. 자본주의와 사회주의가 충돌하죠. 정말로 모든 건 의심이죠. 과학과 기술과 예술과 시대 정신이 혼용되어서 뭐가 어떤 것인지 알 수가 없는 거죠. 세잔 같은 경우에는요, 미술은 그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는 제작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잔에 의해서 현대미술과 입체적인 정신이 많이 발생을 하죠. 새롭고 독자적이고 독창적이지 않으면 우리 사회구조에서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세잔 이후에 큐비즘이 생겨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일이었을지도 몰라요. 여기서 이제 피카소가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기존의 시간과 공간, 시각과 촉각 이런 것들 다 섞어버립니다. 시각과 촉각을 버무려서 작품을 해냅니다. 조각도 하죠. 시간과 공간이라는 것을 합성시키면서 아비뇽의 처녀들이라는 작품이 나오죠. 거기 보면은 사회구조에 대한 혼용이죠. 황인종, 백인종, 흑인종 이런 사람들이 지나가는 사람을 유혹하든지 이런 구조를 그려냈어요. 이게 우리 흔히 말하는 입체파인데 입체파의 본격적인 시작인데요. 입체파를 큐비즘이라고 하잖아요. 큐비즘을 쉽게 설명하자면 정육면체를 큐빅이라고 하잖아요. 막 가지고 놀다가 보면 한 면에 6가지 색이 다 섞여버리죠. 기존에 있던 질서를 어지럽힌 결과죠. 장난감 큐빅을 사회구조로 보거나 특정한 모양으로 본다면 이것이 바로 큐비즘이 되는 겁니다. 시간을 섞어버리죠. 모양을 섞어버리죠. 그러니까 세잔이 얘기했던 원추와 원통과 구로 나눌 수 있는 것이 자연의 모양이라고 했는데 이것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1907년에 아비뇽 유치원을 그렸습니다. 그러니까 입체파 운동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죠. 미술 운동이죠, 일종의. 우리 흔히 말합니다. 야, 그 그림이냐? 발가락으로 그래도 그보다 잘 그리겠다. 입체파도 모르는데 어떻게 입체파를 알아? 가끔 이 개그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미술로 할 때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알고 있죠. 피카소는 입체파인데 왜 입체파인가? 그것을 왜 입체파로 이야기를 하는가? 근데 사실 알고 보면요, 지난번에 말씀드렸었지만 피카소의 수많은 작품들 중에서 입체주의적인 그림보다 다른 그림들이 훨씬 더 많아요. 피카소가 세계적 거장이면 유명하다는 건 맞아요. 다 압니다. 입체파가 형성되었던 사회적 배경은 거기에 있습니다. 사회가 그러하기 때문에 과학이 급속하게 발전하고 문명이 발빠르게 움직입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다른 것, 틀린 것, 독창적인 것, 그러지 않으면은 예술 취급을 못 당하게 되죠. 아방가르드적 요소가 입체파의 근원으로 자리하기도 합니다. 그때 24살 때 그린 파이프를 든 소년이 2006년 경매에서 1300억이 넘는 그림에 낙찰되죠. 2010년에는 1932년작 누드 녹색 잎과 상반신이 누드로 크리스티 경매에서 한 1180억 정도에 낙찰됩니다. 2015년에는 알제 여인들, 그게 1900억 정도에 낙찰되죠. 다른 얘기를 조금 더 이야기를 하면요, 외국에서는 한국 미술이 비싸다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한국 미술이 비싼 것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있는 비슷한 유형의 그림이 비싸다는 겁니다. 다르면 비싸도 상관없어요. 풍경화, 어느 시대 풍경 흡사한데 외국에는 장식용으로 써서 30만 원인데 우리는 300만 원 부르죠. 다름, 독창성, 새로운 세계관, 이것으로 접근하면 우리나라 미술 안 비쌉니다. 이 이야기를 왜 하는가 하면요, 예술이라는 것이 거기 안에 등식이 있기 때문이죠. 자연의 모양이 원추와 원과 원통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세잔의 말을 중심으로 처음 명암 같은 것들이 해체되기 시작하죠. 입체파 처음 그래요. 단순한 형태와 조형, 색상, 사물을 표현하기 시작했죠. 대상이 가지고 있는 원래적 의미보다는 다른 형태의 것들, 다른 상태의 것들을 철학적으로 바라보기 시작하죠. 브라크나 피카소 같은 거장이 힘입어가지고 이 입체파가 많이 발전해가지고 종이를 찢어보는 빠삐에 꼴라까지 갑니다. 꼴라주까지 가죠. 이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후기에 이르게 되면요, 색상이 아주 풍부해지고 기하학적인 생명과 대상, 사회구조, 철학 이런 것들과 결합이 됩니다. 입체파라고 하는 것이 모양을 틀었다는 아니면 형식적인 부분이 아니라 발생 배경과 원인이 과학과 현대사회의 급속한 변화에 따라가는 다름에 대한 세계를 만들어냈다는 것이 중요하죠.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